안녕하십니까. 통합과학. 이번에는 생물 다양성과 보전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생물 다양성. 여기 파트부터는 예시, 파란 글씨가 되게 중요해요. 암기 파트이기 때문에 어떤 생물, 어떤 예시가 있는지를 살펴보는 게 좀 중요하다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정의부터 알아봅시다. 생물 및 생태계의 다양한 정도입니다. 간단하죠? 그 중요성, 왜 중요할까? 생물 많은 게 나랑 뭔 상관? 일단 진화의 결과니까 그거 연구하는 것도 중요하겠고요. 그러니까 생태계가 다양하면 진화가 잘 될 것이다. 어쨌거나 좋은 거죠. 그 다음에 생태계 안정성. 생태계 때문에 중요한 겁니다. 평가지표. 생물 다양성 자체가 일단 뭔지 모르겠지만 생태계가 좋아야 된다는 거는 느낌이 오잖아요. 그렇게 생각하면 돼요. 그 다음에 기념일. 뭐 중요한 건 아닌데 학교에서 했다면 알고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세계 생물 다양성의 날 5월 22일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종류. 결국에는 이거죠, 이거. 어떤 종류가 있는 건지 총 세 가지가 있는데요. 유전적 다양성, 종 다양성, 생태계 다양성. 이거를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유전적 다양성부터 봅시다. 이거는 앞에서 배운 유전적 변이랑 똑같은 거다라고 생각해도 무방합니다. 유전자가 같은 종에서, 같은 종이란 거 배웠죠. 다양한 유전자가 있으면 유전적 변이, 유전적 다양성이 높다라고 얘기합니다. 따라서 유전자가 다양하니까 다양한 형질을 갖는다. 다양한 유전자 때문에 다양한 형질을 갖는다라는 얘기입니다. 이거 예시도 똑같습니다. 달팽이 무늬, 달팽이 껍질 무늬, 이거 다양한 이유. 얼룩말 무늬 다양한 이유. 리트리버 털색 다양한 이유. 유전자가 같은 종인데도 불구하고 조금 조금씩 다르니까. 그래서 이거의 특징은 뭐냐면요. 유전자가 다양해.
그럼 변이도 다양해. 그럼 유전적 다양성 높아져. 그래, 방금 여기까지 배운 거야. 그러면 급격한 환경 변화. 갑자기 더워졌어, 추워졌어 해도 누군가는 살아남아. 살아남는 개체가 존재할 것이다. 어떻게든 살아남을 거예요. 살아남는 개체 존재. 따라서 결론이 뭐다? 멸종을 한다, 안 한다? 멸종 가능성이 감소한다. 누군가는 살아남을 것이다 라는 얘기예요. 사례를 봅시다. 유전적 다양성에 대한 사례 1번, 2번. 자, 그로미셸 바나나라는 게 있어요. 우리가 먹는 바나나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씨 없는 바나나. 그리고 씨 있는 바나나가 있는데요. 야생이에요. 자, 그러면은 이거의 특징. 얘네들은 무성생식을 해요. 복제입니다. 복제. 얘네는 유성생식합니다. 야생 씨가 있으니까 조합을 합니다. 따라서 씨가 있으면은 다양한 유전자를, 다양한 변이를 가지고 있을 거고요. 잘 안 보이죠? 다시 한 번 더 쓸게요. 이거는. 그런데 복제하면 어때요? 파나마병이라는 게 있어. 얘네만 걸리는 병. 근데 그거에 대해서 다 똑같으니까 똑같이 병 걸립니다. 그래서 멸종위기. 얘는 누군가 살아남겠죠. 야생 바나나는. 그리고 두 번째 사례, 1840년 특정 감자만 재배했어요. 이게 기르기 쉬웠나 봐. 아니면 못 구했던지. 그래서 뭐가 발생했냐? 감자잎 마른병. 그러니까 이것도 복제죠. 비슷한 애들만 하니까 다 이 병 걸려가지고 아일랜드 대기근 다 굶어 죽었다는 슬픈 이야기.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게 유전적 다양성의 내용이고 사례였어요. 자, 두 번째는 종 다양성입니다. 이건요, 한 생태계 어느 지역에 생물종이 얼마나 다양한지.
그래서 이거는 구분하는 방법 두 가지 있습니다. 종풍부도, 종균등도. 이름만 딱 봐도 알 것 같은 이름들입니다. 요거 두 가지를 다 고려해야 돼서 좀 헷갈리니까 이거는 좀 봐야 돼요. 자, 생물종의 수가 다양할수록 생물종 수 다양 하면 좋은 거고요. 그리고 분포 비율도 골라야 돼요. 그래서 세 가지 예시를 한번 봅시다. 옆에다가 다시 쓸게요. A, B, C, D. 1번 지역, 2번 지역, 3번 지역 이렇게 있습니다. 1번 지역에서는 둘 다 25개씩 있어요. 네 가지 종류가. 딱 봐도 종도 네 가지, 균등도도 완전 균등, 엄청나게 종 다양성이 높은 곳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2번 같은 경우는 좀 다르게 해볼게요. 50, 30, 10, 10. 어때요? 이건 종은 여러 개가 있는데 균등도가 좀 떨어지죠? 1번 지역보다. 그래서 종 다양성이 1번이 더 높겠다 이런 얘기하고 있고요. 3번 같은 경우는 33, 34, 33. 여기 같은 경우는 어때? 종이 3개밖에 없어요. 풍부도가 좀 떨어집니다. 자, 2번과 3번은 정확하게 비유 그거는 못하는데 대체로 2번이 좀 큰 것처럼 얘기는 해주고 있습니다. 좋은 것처럼은. 근데 뭐 이거를 정확하게 따지는 거는 종합점수는 어쨌든 따로 따진대요. 종합점수는 샤논 지수라는 걸로 따진다고 합니다. 우리는 어쨌든 구별하기 편한 거 1등 정도는 구별하기 편하잖아요. 요거 정도만 구별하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종합점수는 샤논 지수라는 걸로 따로 매긴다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생태계 다양성. 일정 지역에 다양한 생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대표적인 거 열대우림, 갯벌, 습지, 사막, 건조한 것도 좀 해줍시다. 툰드라 이런 것도 되는데요. 그 외에 이런 것도 돼요. 어항, 공원. 특징이 뭐예요? 이건 매우 작은 곳이죠. 이런 것도 생태계고요. 그리고 공원, 인공적인 것이죠. 이것도 생태계다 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충분히.
다 생태계입니다. 그래서 이게 결론적으로는 생태계 구성 요소 간, 생태계라는 걸 또 따로 배울 거예요. 어차피 구성 요소 간 상호작용의 다양성을 포함합니다. 뭐라고요? 상호작용의 다양성. 서로 어떻게 상호작용하는지까지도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생물 다양성 상호작용을 보면은 상호작용에 대해서 살펴보면 이런 겁니다. 유전적 다양성, 종 다양성, 생태계 다양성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유전적 다양성이 좋으면 뭐가 좋냐? 종 분화, 종 진화 이런 게 잘 돼서 좋은 거고요. 종 다양성이 늘어나면 유전자한테 뭐가 좋냐? 멸종 안 당하고 유전자도 다양해지고 이런 것 때문에 좋고요. 종 다양성 늘어나면 생태계한테는 먹이 사슬 주니까 좋고, 토끼가 없으면 쥐 먹으면 돼. 이런 게 가능한 거죠. 그 다음에 생태계 다양성이 늘어나면 서식지가 제공됩니다. 그러면 유전적하고 생태계는요? 뭐 이건 직접적으로 적혀 있는 건 없는데 어쨌든 간에 서로 영향을 주던 간접적으로 영향을 주던 이런 식으로 할 것이다 라는 것 정도만 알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어쨌거나 서로 뭘 한다? 상호작용한다 정도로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생물 자원. 쉽게 말하면 이번 파트에서 실생활 파트라고 생각하면 무방합니다. 이거의 뜻은요, 인간의 생활과 생산 활동에 이용되는 거 있잖아요. 모든 생물적 자원 얘기하는 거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근데 이건 또 구체적으로 봐야 뭔지 정확하게 알겠죠? 유전자라던가 생물이라던가 생태계, 이 모든 걸 다 이용을 해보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의식주 관련한 거. 의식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의, 식, 주. 목화는 면으로 쓰고요. 이거 다 예시니까 다른 색깔로 할게요. 목화 면으로 쓰고요. 양은 양모로 쓰고요. 양털 얘기하는 거예요. 누에는 비단을 만듭니다. 그 다음에 먹을 거, 우리 먹는 거 다 생각하면 됩니다. 벼밀, 콩, 옥수수, 과일 등등등등. 그 다음에 나무, 풀로는 집 짓는다. 주택재료.
의식주는 이렇게 간단하게 다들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좀 중요합니다. 의약품. 이거는 1번, 2번이 좀 중요하고요. 3번부터는 뭐 그 외라고 됩니다. 자, 첫 번째 1번 왜 중요하냐? 버드나무 껍질이에요. 여기에는 살리실산이라는 성분이 있는데 이걸 가지고 뭘 만드냐? 아스피린을 만듭니다. 그래서 이걸로 진통해열제를 만듭니다. 두 번째, 푸른 곰팡이. 이걸로는 페니실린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걸로는 항생제, 세균 내성, 항생제 세균 내성 이거 했던 기억나는 거. 그 다음에 이제 그 외 주목으로 항암제, 청자고둥 진통제. 나머지는 잡다하게 나옵니다. 팔각 독감 치료제, 개똥쑥 말라리아 치료제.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네 번째는 뭐로 쓰냐? 유전자 자원. 대표적인 거 병충해 저항성 유전자. 두 번째 색깔 변화 유전자. 유전자 자체를 바꾸는 거죠. 자, 그 다음 마지막 다섯 번째 관광, 휴식, 여가 등등으로도 자원들, 생물 자원들 이용할 수 있다. 당연한 얘기죠. 자, 그 다음 이제 마지막입니다. 생물 다양성 보전. 인간이 미안해 파트입니다. 왜 감소 원인이 있을까요? 감소 원인이 도대체 뭘까요? 다 인간 때문이에요. 일단은 감소 원인 첫 번째 자연재해 있고요. 네, 끝입니다. 자연재해는. 2번 파트부터 다 인간 때문입니다. 서식지 파괴, 서식지 단편화 가장 큰 원인이라고 합니다.
생물 다양성 감소의 가장 큰 원인, 파괴, 단편화. 얘기를 해보면 이거예요. 땅이 이렇게 있었는데, 4짜리 땅이 있었는데 이렇게 쪼개졌다는 거야. 길 낸다고. 그러면 뭐 1짜리로 내게 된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길 하나 냈는데 이만큼 없어졌잖아요. 0.5, 0.5, 0.5, 0.5로 땅도 줄어들었고 완전 스트레스도 늘어날 겁니다. 크기, 면적 감소. 큰 동물은 그래서 못 살아. 스트레스 늘어나. 근데 좋은 점이라고 해야 될까요? 단 가장자리 동물은 조금 소폭 상승할 겁니다. 여기는 그나마 살만하잖아요. 그 지질시대 때 했던 것처럼. 근데 막 대륙 단위가 아니라 조그만한 단위이기 때문에 이 정도는 사실은 동물한테 도움이 안 된다 라는 게 좀 더 메인입니다. 그 다음에 3번 불법 포획 남획. 불법으로 잡는 거고요. 잡지 말라는 거 잡는 거고, 남획 과하게 잡는 겁니다. 4번 외래종. 이건 예시 외워야 돼요. 가시박 식물입니다. 뉴트리아, 그 다람쥐 같이 생기네요. 큰입배스 맛없는 생물이고요. 블루길 이것도 맛없대요. 자, 그 다음에 5번 환경오염. 산성비 중금속. 이거 맞으면은 우리는 우산 있지만 동물들은 죽겠죠. 그래서 해결 노력. 자, 1번 개인적 노력. 이건 뭐 제가 얘기해 줄 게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절약하시고요. 분리수거하시고요. 네. 국가적 노력. 이게 위에 있는 거랑 좀 연관이 됩니다. 위에 있는 걸 보면서 볼게요. 위에 있는 거 보면서 하면은 국가적 노력 어떤 거 있을까? 제일 중요한 거 생태통로. 이게 뭐냐면은 위에 단편화 했잖아요. 이거를 이제 생태통로로 연결해 주는 겁니다. 네, 그러면 좀 살아남겠죠. 그나마 좀 괜찮겠죠. 그 다음에 불법 포획 남획 막으려면 뭘 해야 될까? 법 만들어야겠죠. 그 다음에 외래종 들어오는 거 막으려면 검역 강화해야 될 거고요. 국립공원도 만들어서 어떻게든 보호를 해야겠다 정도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3번 국제적 노력. 노력하려면은 국지적인 조그만한 걸로는 안 돼요. 결국엔 다 같이 힘을 합쳐야 된다. 그래서 국제적 노력이 좀 중요하게 되겠습니다. 자, 그 중에서 제일 중요한 거 생물 다양성 협약.
유엔에서 제시한 거고, 내용, 생물 다양성 보전. 그래서 어떻게인지까지는 안 나와 있어요. 두 번째, 지속 가능한 이용을 위한 전략을 좀 알아서 세워라 하는 얘기. 어쨌거나 세 번째가 좀 구체적입니다. 주체적 이용 제한. 예를 들어서 브라질 열대우림 얘기하는 거예요. 지 땅이라고 막 자르지 마라. 벌목 막 하지 말고 서로 좀 협의하면서, 그래서 막 쓰지 말고 좀 지켜가면서 했으면 좋겠다 하는 내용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람사르 협약입니다. 이거 내용은 물새 서식지인 습지를 보전하자. 습지를 보전해서 모두 보호하자, 물새도 보전하자 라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런던 협약. 선진공업국, 인도, 중국 이런 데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공장을 많이 돌리죠? 해양오염을 좀 방지해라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생물 다양성 여기까지고요. 오늘 수업 들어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